연료 시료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빼나요?
저희 반 정도, 여기 반컵 정도.
네? 그럼 한 어느 정도까지?
보세요, 기름이 얼마 정도?
아주 조금 한 컵, 종이컵으로 한 컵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미량이에요.
여기에서 가짜경유 판별을 해줍니다. 불법 가짜경유 판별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 있습니다. 이동 실험실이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성산마도 휴게실에 이동 실험실이 있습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공무수행 중이죠. 언제 언제 오나요?
그거는 저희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어디서 하는지랑 날짜.
사이트가 어떻게?
한국석유관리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저희 배너로 해서 어디 장소랑 시간이랑 다 거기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한국석유관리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배너의 위치랑 장소 이게 나온답니다. 거의 어이,
제가 석유관리원 이사장입니다. 오늘 현장 나와서 예, 감사드리고
아이,
어떻게 이장이 하셨어요?
예. 가져주시면 되고 이따가.
자, 이렇게 신고 전화입니다. 안 나오는 거죠.
일단 먼저 시료 채취 먼저 도와드리고요.
여기 한국석유관리원에서 나와가지고 가짜 석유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넘어가야 되는데.
아, 그래?
이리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여기 넘어가라고 했죠?
이리 못 넘어가잖아요. 이리 가야지.
아,
네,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지금 연료 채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연료를 채취하기 위해서 기름통을 열립니다. 그리고 채취하는 기계입니다. 한국석유관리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관리원에서 가짜 경유를 판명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가짜 경유인지 아닌지 정상적인 제품인지 확인을 하려고 이렇게 연료 시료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빼나요?
저희 반 정도, 여기 반컵 정도.
예? 그럼 한 어느 정도일까요?
보세요, 기름이 얼마 정도?
아주 조금 한 컵, 종이컵으로 한 컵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자, 이게 뽑았고요. 이거를 이제 다시 닫고. 이거 뽑아가면은 언제쯤 발표되나요?
오늘 오후까지 저희가 결과 알려드릴 거예요.
결과 오후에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네. 유선으로.
전화로?
저희가 문자로 통보해드릴게요.
아, 문자로요?
적합인지 아닌지.
아, 문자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단속을 이거 하게 채취해가지고 단속되는 사람도 있나요? 된 차량들도?
개인 차량이요?
아니, 주유소 가짜 경유.
뭐,
네, 적발된 사례가 있습니다. 사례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홍보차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제가 또 뭐 써야 되나요?
예, 요거 여기 시료 의뢰하는 요거 접수만 한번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예, 예. 네.
여기 성명하고 연락처하고 적어주세요.
네네. 네. 이걸 써야 됩니다.
네, 물티슈랑 요거 홍보를 해드릴게요.
자, 이거를, 네, 이거를 하게 되면은 선물을 줍니다.
그리고 연락처를 알려드릴게요. 연락처를.
네네네. 고맙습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휴게소에 오면은 이렇게 오셔가지고 시료 채취를 하죠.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 뽑아갑니다. 반 컵 정도 뽑아가고, 자, 선물도 줍니다. 이거는 홍보 기간 동안에 준다고 합니다. 석유 불법 유통신고 1588 5166. 그리고 저는 다시 또 출발합니다. 기름이나 들어가야지. 정품 정량. 여기도 자, 방금 시료 채취를 했죠. 한국석유관리원에서 품질 인정 주유소라고 마크를 붙여놨습니다. 품질 인증 주유소라고 써있네요. 여기는 커피도 있습니다. 커피 자판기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그만둘까요?
예.
왜 그래요?
1,000원 나와도 되잖아요. 금액으로 45만 4천원, 리터로 332.8리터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가네요. 품질 인증 주유소입니다. 여기는 항상 차들이 많습니다.
금액 확인 맞습니다. 다시 또 출발합니다. 만땅 쳤네요.